매니아, 오타쿠라는 말이 여기에 해당되죠. 자기의 모든 열정과 전 재산을 거기다 쏟아붓습니다. 수많은 체인점을 내서 성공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백종원 대표를 만나기 전부터 네, 사업적으로 해서 이미 성공했을 수도 있을 겁니다. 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업하는 형입니다. 네, 오늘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일 월요일 아침 일곱 시 반입니다. 여러분 출근 잘하셨습니까? 네, 요즘에 날씨가 그렇게 춥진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래도 따뜻하게 입고 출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한 주를 힘차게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네, 여러분 지난주에 이어 오늘도 무거운 경제 이야기나 뭐 에이아이, 아이템 관련 그런 이야기가 아닌 부자 되는 방법, 자기개발 관련해서 좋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은요, 성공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합니다. 하지만 같은 노력에도 불구하고 누구는 성공해서 부자가 되고 누구는 그렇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재수가 없어서 그런가? 내가 사주팔자가 그래서 그런가? 그렇게 다른 곳에서 이유를 찾고 내가 할 수 없는 분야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분은 발전이 없죠. 네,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제가 오늘 드리는 말씀은 그 이유가 무엇인지, 오늘은 그 이유와 어떻게 하면 노력을 통해서 부자가 되는지, 네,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모두가 성공해서 부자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지만 노력에도 종류가 있습니다. 같은 노력이 아니에요. 먼저 우리는 노력을 해도 안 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의 특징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그럴까요? 첫 번째, 자아도취. 사람들은요, 자신이 좋아하는 일에 목숨 걸고 열심히 꾸준히 합니다. 매니아, 오타쿠라는 말이 여기에 해당되죠. 자기의 모든 열정과 전 재산을 거기다 쏟아붓습니다. 시간도 쏟아붓습니다. 잠도 안 자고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취미로만 하면 문제될 게 전혀 없습니다. 왜? 돈은 딴 데서 벌고 취미로 그걸 할 수 있으니까. 그런데 이거를 직업으로 하면 그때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운이 좋게 자신이 좋아하는 일이 사람들이 필요로 하고 좋아하는 일이라면 그 직업을 통해 돈을 벌고 부가 자동으로 따라오게 됩니다. 예를 들면 뭐가 있죠? 노래를 잘해서 가수가 되거나, 연기를 잘해서, 아니면 꾸미는 걸 좋아하는데 외모가 괜찮아서 영화배우가 되거나, 아니면 뭐 그리는 걸 잘 그리는데 뭐 유명한 화가가 되거나 유명한 디자이너가 되거나 그런 경우가 되겠죠. 하지만 반대로 자신의 취미가 사람들에게 외면받는 일이라면 돈을 벌기도 쉽지 않고 힘들어집니다. 예를 들면 또 어떤 게 있죠? 외면받는 전통예술. 아, 이거를 계승할 후계자가 없다. 뭐 그런 거 많이 있잖아요. 뭘 이렇게 직접 장인들이 만드는데 사람들이 이제 시대에 뒤떨어져서 거기에 외면하는, 네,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즉, 열심히 노력을 해도 내가 하는 일이 무엇인지를 먼저 살필 필요가 있습니다. 반드시 그렇게 해야 합니다. 또 어떤 케이스가 그럴까요? 두 번째, 노력만 한다. 좀 전에 말씀드린 내용처럼 상대방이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열심히만 합니다. 열심히만 해요. 돈에 관심이 없다면 상관없겠죠? 근데 그렇지 않는다면 멀리서 자신을 바라보는 네, 제삼의 객관적인 눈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돈을 벌고 싶고 부자가 되고 싶고 돈을 벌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상대방의 입장에서 바라볼 줄 아는 객관적인 눈이 필요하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요즘 골목식당 슈퍼스타 누구죠? 네, 돈가스 연돈 사장님. 그분을 보면은 장인 정신이 투철하고 본인이 모든 것을 다 하려고 합니다. 하나라도 실수가 있는 걸 용납하지 못해요. 자기가 일일이 다 하고 정말로 정성껏 맛있는 돈가스를 만들어서 내놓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하루에 백 개밖에 못 만들어서 새벽부터 사람들이 그 맛을 보기 위해 텐트 치고 줄이 길게 서 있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사장님이 좀 더 많이 만들어서 줄 안 서고 편하게 언제든지 가서 먹을 수 있게 네, 그 맛을 보고 싶어 하죠. 물론 근데 그분 입장에서는 돈 욕심이 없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는데 별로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네. 아마 연돈 사장님이 돈 욕심이 있으신 분이었다면 그 기술로 벌써 수많은 체인점을 내서 성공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백종원 대표를 만나기 전부터 네, 사업적으로 해서 이미 성공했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 돈 욕심이 없고 그걸 맛있게 만드는 그것만 몰두하는 그런 장인 정신이 있기 때문에 돈에서 멀어지는 그런 삶을 살아왔고 아직까지 네, 돈을 많이 못 벌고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노력해야 돈을 벌 수 있을까요? 제일 중요한 얘기를 마지막에 합니다. 세 번째, 디테일의 차이. 여러분, 프로와 아마추어의 가장 큰 차이가 뭔지 아시나요? 제일 큰 차이는 물론 그건 돈을 버느냐 아니면 안 버느냐 그 차이가 가장 크기도 합니다. 그게 이제 보편적인 차이인데 가장 큰 차이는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는 바로 이겁니다. 디테일, 마감 처리. 네, 이게 가장 큰 차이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겠습니다. 프로와 아마추어의 차이는 디테일, 마감 처리. 네, 마무리에 어떻게 하느냐, 이게 가장 큰 차이입니다. 요즘 이슈가 되는 최현석 셰프, 네, 음식 만들 때 보면 어떡하죠? 하나하나 이렇게 핀셋으로 하는 것처럼 신경 써서 디테일하게 마무리를 짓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마지막은 디테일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강조하고 직원들한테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 다른 부분에서 문제가 돼서 요즘 고충을 치르고 있지만 뭐 셰프로서는 인정받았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얘기는 주목해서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비슷한 경우가 이제 이병헌 씨죠. 이병헌 씨는 어떤 잘못을 해도 연기로는 깔 수가 없는 배우다. 네. 자기 분야에서 베스트죠, 둘 다? 다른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네. 중국이 항공모함을 만들었어요. 첫 항공모함은 구소련에서 가져온 그 항공모함을 튜닝해서 그렇게 해서 만들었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자체 개발, 자체 기술로 해서 만들었죠. 근데 문제가 많다고 들었어요. 군 전략 자산으로 사용 가능한지도 미지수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겉만 미국의 항공모함처럼 만들었을 뿐이지 세밀한 디테일한 부분에 기술력이 없기 때문에 큰 차이가 난 겁니다. 핸드폰도 마찬가지예요. 삼성이 최초로 폴더블 폰을 만들었습니다. 중국에서도 앞다투어 비슷한 거를 많이 출시했죠. 그런데 마지막 디테일, 마감에서의 기술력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딱 폈을 때 차이가 있는 거예요. 네, 소비자들은 백 퍼센트 알죠. 어떤 차이가 있는지. 우리가 먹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줄 서는 맛집과 그렇지 않은 집을 보면 어떤 차이가 있어요. 맛은 비슷해요. 비슷하지만 따라할 수 없는 그 한 끗 차이, 한 끗 차이에 세밀한 디테일 차이가 있습니다. 아, 뭔가 아쉽다, 이 집은. 아, 여기는 뭔지 모르겠지만 또 가고 싶다, 생각난다. 이게 바로 한 끗 차이입니다. 그 한 끗 차이의 디테일이 명품을 만들고 프로를 만들고 부가 따라오게 하는 겁니다. 결론! 노력은 양보다 질이다. 네, 이렇게 결론을 냈습니다. 노력을 해도 내가 만약에 돈을 벌고 싶으면 어떤 거에 노력을 해야 되느냐, 어떤 거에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걸 살펴보지도 않고 내가 그냥 좋아한다고 무조건 열심히만 하면 되겠다. 네, 그런 뒤처진 구태의연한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네, 좀 월요병 있으신 분들 일하기 힘드실 수도 있지만 그래도 성공하려면 열심히 해야겠죠? 네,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 부자 되는 그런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끝!